빨리빨리 하라고! 기다리는 사람 생각을 안 하나? 아. 어, 젓가락을 짝짝이로 들고 왔네, 이렇게. 그리고 버섯 버터에 구운 거 진짜 존맛이고, 이거는 에프에 그냥 돌린 거. 버터에 구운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. 저번에 맥도날드 맥모닝 먹으러 갔을 때. 아, 그거.
아, 안녕하세요. 오, 오늘은 돼지갈비찜을 했어요.
이리 와.
이게 무슨 일이야.
맛있어?
약간 싱거운 당면은 간이 안 배었나봐.
음.
고기 양념 배었어? 아, 그거. 인터넷에서는 간장을 이만큼 해라 그래서 이만큼 했는데 처음에 너무 작은 거야.
음.
그래서 그만큼을 더 넣었거든?
음.
내가 봤을 때는 더 넣었어야 됐던 것 같아. 계속 쫄면서 물이 계속 들어가니까. 아니면 그거는 그냥 압력밥솥용인가?
그럴걸?
근데 처음 한 거 치고 완전 선방했지.
음. 완전 맛있는데?
조금 삼삼할 뿐.
원래 삼삼하게 먹어야 살 안 쪄.
음.
배달 음식이 왜 살찌는데?
짜서. 그, 그, 그 이름 뭐냐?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가서. 어우, 짜.
김치?
<laughs>
김치가 왜 싸졌지?
한 줄 다 먹었어.
음.
돼지인데 이렇게 부드럽게 다 잘리면은 엄청 고기 잘 삶았지. 밤. 감 진짜 존맛임. 어, 밤.
엄청 다네?
응. 당근도 엄청 맛있을걸?
감자 진짜 맛있다. 먹어봤어? 갈비찜 국물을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물을 넣어도 넣어도 끝이 없었다. 조금 아쉽네. 어? 뭐 먹었는데?
감자.
완전 맛있지?
응.
맛있는 걸 정말 참을 수 없어. 오늘은 엽떡에 크림 넣었어요. 다 알지? 아까 사진 찍었어요. 잘 먹겠습니다.
김밥이 옆구리가 터져.
음, 맛있다. 김말이 맛있어?
너무 뜨거워.
아, 뜨거워. 씨, 어떻게 넣었어 입에?
일단 넣으면 다 괜찮아져.
와, 씨, 아예 못 넣겠다 나는. 내 그릇은 왜 이렇게 금방 더러워지냐? 음. 이제 앞으로 엽떡 매장 가서 밀키트만 사와야겠어. 밀키트만 더 따로 팔겠지? 배달할 때 안 시켜도?
그럴 것 같아.
크림을 넣었는데도 우리 동네 매운맛 정도 되는 것 같아. 매운맛 정도 되는 것 같아. 오리지널인데도 불구하고.
난 꼬맹이가 이봉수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.
나도.
송새벽인가 그럼?
송새벽도 나와?
어? 송새벽 같이 생긴 나오는 것 같던데. 뭐 중학생을 사랑했다 아저씨. 산에 떨어져서 고생해서 그래. 맞네.
내가 고기 굽고 있을게. 오늘은 대패 삼겹살 먹을 거고요. 구울 것입니다. 대패 삼겹살은 마구마구 올려야 제맛이죠.
호미야, 니 거 없어. 원소주 이거 저번에 맥도날드 맥모닝 먹으러 갔을 때 근처에 지에스 마트 있길래 거기서 샀어요.
숨겨놨었지.
그 재고 확인이 되거든요, 지에스 어플에서. 근데 재고 확인을 했는데 거기서는 재고가 열일곱 개가 뜨는 거예요. 그래서 갔어요. 그랬더니 그날이 금요일인가 그랬...
응.
아, 토요일, 토요일, 아, 일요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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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요일. 일요일이었는데 화목토만 들어온다면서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재고 보고 왔다고 하니까 재고가 떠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재고가 뜬다고 원래는 그냥 픽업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근처라서 그냥 온 거다 이러니 갑자기 옆에 계시던 분이 창고 가서 가지고 왔어.
아무 말도 없이.
어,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갑자기 혼자서 창고를 저벅저벅 가더니 갑자기 한 병 쑥 주는 거예요. 약간 뭐랄까? 좀 그랬음. 어, 냄새는 엄청 과일 냄새 나는데? 짠.
음. 취향이 나뉠 수밖에 없겠네. 약간 고량주 느낌이네.
어. 그러게.
별로다?
그래, 섞어 먹어야 되겠다.
응. 이만 오천 원이나 주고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이거 만 이천 원 아니야?
몰라.
만 육천 원인가? 근데 생각해보면 오빠 얼굴 나오는 게 싫으면 오빠를 안 찍으면 되는데 끝까지 오빠 찍는 것도 참.
그건 네가 찍는 거잖아.
왜냐면 우리는 그거잖아. 일심동체.
텔레파시. 색 좋아하는 색깔.
좋아하는 색깔?
음.
하나, 둘, 셋, 빨강색.
깜장. 완전 다르고.
근데 오,
그렇게 내가 깜장색 좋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.
근데 오빠는 빨강색이 진짜 잘 어울려, 알지? 알지?
몰라.
빨간색, 초록색 이런 원색 진짜 잘 어울려. 그런 거 입고 있는 사진들 다 잘 나왔어. 알지?
몰라.
아, 뜨거워.
괜찮아? 맛있나?
콩나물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, 근데.
음.
아삭아삭 해가지고. 이렇게 하나 싸서 먹을게요. 음?
섞었어. 어?
완전 음료수인데?
음. 혼합 음료도 실패.
왜 음료수 맛 나면 좋은 거 아니야?
술 맛이 안 나잖아.
에? 술 맛은 안 나는데 취하는 거지. 그럼 완전 개꿀이잖아. 그게 유행이래. 고량주랑 토닉워터랑 섞어서 먹는 게 술 맛도 안 나고 엄청 맛있어가지고
음.
약간 그 느낌이 이 느낌이지 않을까?
그럴걸? 일 인 일 두부 혀.
아, 그거.
난 튜브 짬장 나온 줄.
아니야. 이거 캐나다 드라이 이거 진저에일 있으면 모든 술이 다 맛있네. 어, 캐나다 드라이가 없어. 이게 기름은 별로 안 나온다. 이.
음. 밥 엄청 많은데?
누가? 오빠? 우리? 그 쌀을 다 펐으니까 아무래도.
그런 것 같아. 이걸 다 먹을 거야.
고량주보다도 조금 더 부드럽긴 한 것 같은데 엄청 어중간해요. 그래서 약간 별로인 것 같아요. 안녕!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요.
육천 원.
딱 육천 원이야?
아니, 육천구백구십.
그 정도면 칠천 원 아니야?
또 내가 호미 좋아하더래. 치니는 안 좋아해. 치니는 사랑하는 사람.
안녕하세요.
안녕 못해. 허리 아프니까.
이미 오면서 한 입 먹어, 먹었어요.
오, 고기를 노리는 한 마리
진짜 최고.
강아지의 머리통을 보아니.
잠깐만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순서대로 넣고 먹자. 여기다 이렇게 고기 하나씩 올려서.
이건 너무 두껍다. 오빠 먹어. <laughs> 빨리빨리 하라고. 기다리는 사람 생각은 안 하나? 저기요. 이것도 두껍잖아.
물 삶아 먹기 너무 힘들어.
아, 너무 미끄러워서.
젓가락이. 음,
그건 그래. 짜잔. 음. 육천구백구십 원이 아니라 오천구백구십 원이었어요. 배달의 민족 B마트에서 샀어요. 주말이라 그런지 할인 엄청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버섯 버터에 구운 거 진짜 존맛이고, 이거는 F에 그냥 돌린 거. 버터에 구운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기다리는 동안 다 먹었어요.
그것도 존맛이야.
음.
고기향 확 나.
음.
카드 결제도 돼?
삼 년 만에 일본 가는 한국인들이 놀랄 일들이 많다 했어. 카드 결제가 키오스크가 너무 많아가지고.
코로나가 바꿔놨어. 비대면 결제.
음.
코 막을 수도 있어. 음. 어?
안녕하세요. 지코바. 이거 뭐야 밑에? 어. 어, 젓가락을 짝짝이로 들고 왔네 이렇게.
네 개 다 다른데?
아, 이 두 개는 같아. 자, 내가 오빠한테 진짜로 양보할게.
아, 그래? 여기다 와사비 마요 드레싱에.
아주 그냥 개판이구만 오늘.
어, 되겠다.
참기름 넣었어?
응.
귀찮아. 자. 매워?
아니.
매운맛 했는데 안 매워? 안 매운데 왜 코에 그럴까?
인정?
맛있다.
네.
진짜 싼 데를 방클했나봐. 비행기표만 싸면 딱 좋겠는데 비행기표가 너무 비싸.
저거 삼백오십 엔이래.
파해봐.
응.
돈가스 있네?
학생은 이백 엔. 저 여자분이 드시는 게 사천사백 엔.
우리나라에서는 전 이만 원이다.
이만 원 넘을 것 같은데 한국은. 아마 카레라이스가 만 오천 원이었을걸? 요거 옆에. 매번 그렇게 가져가는 거지.
그럴 수도. 소래는 씨유에서 투 플러스 원이에요. 게이득. 밥 비빌 때 이렇게 떡을 작게 이렇게 잘라서 넣어가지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엄청 맛있다. 뭔지 알지? 그 쫀득쫀득한 게 계속 씹히는 거. 알아 몰라? 알아 몰라?